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고 그리고 어, 주옥 같은 말씀들을 그 제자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제자들이 느낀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정말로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을 거라고 짐작이 듭니다. 그렇게 소중한 선생님, 너무나도 귀한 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놀랍게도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이 팔아먹습니다. 가룟 유다입니다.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팝니다. 그 배신감이 어땠을까? 예수님이 아마 그 가룟 유다에 대한 배신감에 치를 떨었을 것이다. 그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놀랍게도 예수님은 평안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평안하실 수 있었을까요? 소망을 사람에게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대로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소망의 대상도 아닙니다. 사람들, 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늘 배신하고 돌아서죠. 상처를 입힙니다. 그런 사람들에게서 무언가를 기대한다는 것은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더 분노하게 하고 더 침울하게 만드는, 그래서 더 가라앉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소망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만약에 사람을 기대하고 의지하면서 그 사람의 배신 행위에 대해서 분노했다면 아마 상하는 것은 예수님 자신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속상한 일을 경험하면서 그 사람에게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상처받는 것은 자기 자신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은 그 상처로 말미암아 점점 점점 내려가게 되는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잃어버렸던 기쁨과 우리가 상실했던 평강을 되찾게 해주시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기쁨과 평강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해주시는데, 여러분 이때 뭘 붙들어야 되느냐? 믿음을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구에 대한 믿음인가요? 그 사람들에 대한 믿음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붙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분노를 붙들게 되면 그게 점점 점점 커서 우리를 압도하게 되고 우리는 정말로 작은 존재가 될 것이에요. 그러나 아주, 아주 작은 겨자씨 알만한 믿음일지라도 소망의 하나님을 붙들게 되면 그 믿음은 점점 점점 더 커져서 아주 많은 새들이 깃들 수 있는 커다란 나무처럼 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그 시련을 딛고 일어설 수 있게 되고 새로운 지평을 향하여 걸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소망이 넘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 거냐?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환경이 좋아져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소망이 넘치게 되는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고 성경이 얘기합니다. 그러하니 여러분, 여러분 안에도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이 다 끝나서 마지막 시점에 이르렀다 해도 우리는 소망을 붙들게 되죠. 우리는 아버지 집에 돌아갈 것, 그리고 아버지 집에 가서 우리를 사랑하시던 예수님을 만날 것에 대한 소망을 갖습니다. 그 소망을 붙들게 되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계곡을 건너가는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평안한 마음으로 아버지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인생에서 정말로 소중한 일은 뭐냐? 사도 바울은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이죠. 믿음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저 사람을 더 이상 믿을 수 없게 됐다. 그러면 저 사람과의 관계만 끝나는 게 아니죠. 관계가 무너지게 되면서 나 자신도 주저앉게 됩니다. 그 믿음이 깨짐으로 말미암아 받는 상처는 사실은 이 두 사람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나 자신 안에 이게 아주 파도처럼 밀고 들어와서 우리를 그냥 엄습해 버립니다.
그 신뢰가 깨졌을 때 우리가 받는 치명적인 상처라고 하는 것은 말로 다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인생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신뢰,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덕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람은 사랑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은 몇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사람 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랑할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일에서 성공해야 되고 사랑에서 성공해야 되는 거죠. 일에서 성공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성취하는 것을 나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삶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쪼그라들어 버립니다. 뭔가 축하할 일이 있을 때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기뻐해 주는 사람, 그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람은 일에도 성공해야 되지만 사랑에도 성공해야 되고, 에릭 프롬 같은 심리학자는 사람은 놀이에도 성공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일과 사랑과 놀이에 성공해야 할 때, 그럴 때 비로소 행복한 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믿음이 있어야 되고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진짜 더 중요한 게 바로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이 까다로운 배신의 상황을 극복하실 수 있었을까 짐작해보면 예수님은 죽음 너머의 세계를 보신 거죠. 죽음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환희 동토는 이 부활의 새 아침을 바라보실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시련으로 십자가로 모든 게 끝나는 것 같지만 사실 여러분, 환희 동토는 새벽이 있습니다. 이 새벽을 만들어주는 분은 누군가요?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 우리들에게 환희 동토오는 새벽을 준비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그 일을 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요나가 고래 뱃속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그 고래 뱃속에 갇힌 요나가 어떻게 하면 다시 그 고기 바깥으로, 물 바깥으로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건에 개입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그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에 개입하셨기 때문에, 요셉의 인생에 손을 대셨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이죠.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소망인데, 소망이 있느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데, 이 소망은 환경이나 사람에게 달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축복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십자가를 지고 저 골고다 언덕으로 오르셨던 예수님처럼, 아, 이게 인생의 끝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되는 골고다 언덕으로 지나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의 희망적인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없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끝이 아니야, 다시 새벽이 동토온다, 일어나 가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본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손을 잡고 골고다 언덕도 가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의 새 아침을 맞게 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부활 세계라고 하는 놀라운 세상을 열어주신 거죠. 당신께서 처음 걸어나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도 걸어나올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뭘까요? 뭔가를 잃어버리고 뭔가가 다 내 곁을 떠나가고 그로 말미암아서 외롭고 고독한 사람 가운데 덩그러니 혼자 남겨지는 그 순간인가요? 야곱처럼 얍복강가에 혼자 남겨진 그 순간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환히 동토는 새벽, 부활의 새 아침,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그 부활의 새 아침을 손에 쥐고 그리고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토는 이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시고 그리고 그 새벽을 그의 사랑했던 제자들에게 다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핵심은 소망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소망이 있나요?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인 문제에 달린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에게 속한 것도 아닙니다. 소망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와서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면 여러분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벗어나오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환히 동토오는 새벽을 맞이하실 수 있게 됩니다. 모쪼록 여러분 모두가 환하게 동토오는 새벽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의 새 아침, 평강의 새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 찬송을 부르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